안녕하세요. Doctalk-네이버 지식인 상담한의사 고지은입니다. 문의하신 글을 볼게요. 조기 폐경에 대해서 이제 문의하셨는데 5달 전부터 생리를 안 했고 산부인과 가서 조기 폐경 진단을 받은 상태예요. 이제 뭐 난자 채취, 그러니까 난자 냉동에 대해서도 권유를 받으신 상태시고 치료를 받으면, 한의학적 치료를 받으면 자연생리가 가능할까요? 라고 물어보셨어요. 일단은 이제 조기 폐경이라고 하는 부분은 40세 이전에 폐경 진단을 받는 걸 보고 조기 폐경이라고 얘기를 하게 되는데, 조기 폐경이라는 부분이 의미하는 바가 뭐냐면 단순히 생리를 안 한다 이게 아니라 나의 난소에서 난자를 배출할 수 있는 배란 기능을 갖지 못한다는 뜻이에요. 난소 기능이 점점 저하되다가 정지에 이르게 된다는 뜻인데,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실제 처음부터 난포 자체가 생성되는 게 부족한 분들도 있고, 또 하나는 이제 난자 부분도 많이 있고 난포도 있는데 그 난포가 고갈되는 속도가 너무 빨라지는 분들도 있게 됩니다. 이런 부분들이 차후에 생리가 이제 제대로, 그러니까 생리가 너무 주기가 빨라지거나 아니면 너무 오래 안 하거나 아니면 생리 주기가 너무 많이 줄어들어 버리거나 라고 하는 생리의 이상 징후가 있을 때 검사를 해보면 호르몬 수치의 변화가 나타나는 경우도 되게 많이 있습니다. 중요한 수치가 FSH라고 하는 난포 자극 호르몬인데, 이 호르몬은 뇌하수체에서 분비되는 호르몬이에요. 뇌하수체에서 분비를 되면서 이게 난소에 해당하는 난소에서 난포가 자라게 할 수 있도록 자극을 주는 호르몬이 됩니다. FSH 수치가 10 이하일 경우에 정상이고 40 이상일 경우에 폐경 진단을 하게 되는데, 그 중간에 과도기에 해당할 때 20이 좀 넘어가는 수치에 해당하게 되면 아, 나의 난소 기능이 점점 흔들려가고 있구나라고 생각하고 적신호로 생각하시고 난소 기능을 회복할 수 있도록 치료가 필요합니다. 지금 여기 문의하신 분도 자연생리가 가능할까요? 라고 물어보셨는데, 자연생리라고 하는 부분이 가장 중요한 의미를 갖는 부분이 뭐냐면 배란입니다. 뭐냐면 생리라고 하는 주기가 있을 때 보통 뭐 교과서적으로 28주기죠. 다음 생리를 시작하기 2주 전 상태에서 배란이라고 하는 부분이 일어나야 됩니다. 배란은 뭐냐면 난소에서 난자가 밖으로 배출되는 현상을 얘기를 하는데요. 난자가 밖으로 배출이 되게 되려면 중요한 게 난자를 품고 있는 주머니인 난포가 커져야 합니다. 난포 성장 기능을 가져야 되는데, 이 부분이 조기 폐경 진단 받은 분들은 난포 성장이 잘 안 돼요. 그러니까 난자가 내가 남아있어도 난포 성장이 안 되기 때문에 난자가 밖으로 배출되는 배란 기능이 많이 떨어지게 되고 거의 안 하게 됩니다. 그러다 보니까 배란을 안 하기 때문에 그로부터 2주 후에 일어나야 되는 생리가 일어나지 않게 돼서 이분도 5달 동안 저는 생리를 안 해요 라고 얘기를 하게 되시는 거예요.
한의학적 치료를 통해서 난소에서 난포가 잘 자랄 수 있게끔, 난포 성장을 가질 수 있게끔 보양 기능을 가진 약효의 약재들을 포함한 한약 복용을 병행하기도 하고, 한의원 오셔서 치료할 때는 약침 치료, 침 치료, 난소 복원 치료, 그리고 자궁신보 치료 등 난소 기능을 회복하고 자궁 내막의 자연적인 증식과 재생을 도와주는 한의학적 치료를 병행하고 있습니다.